네, 안녕하세요. 세력사냥꾼입니다. 지금 현재 흘러가는 시장을 보면요, 시장의 어떤 뚜렷한 특징이 보여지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간혹 가다가 동양 그리고 디지털조선 이런 종목들, 이 윤석열 관련 종목들이 반짝반짝하고 강하게 상승할 때는 시장이 좀 살아나는 듯 보이지만 이 종목들, 윤석열 관련주가 조용해지면 시장도 덩달아 조용해지는 경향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며칠 새 계속해서 그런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오전장에는 고려시멘트 그리고 삼표시멘트, 그쵸? 고려시멘트와 삼표시멘트 이런 종목들이 재료를 하나 도출시키면서 강한 상승을 보여주긴 했어요. 하지만 이 종목들이 강한 상승을 멈추고 약간 조용해지니까 이쯤에서 시장도 덩달아서 조용해지는 느낌을 우리가 아마 받았을 겁니다. 지금 다시 고려시멘트가 올라가고 있는데, 원래는요, 시장의 테마가 여러 개 공존하면서 상승을 불러일으켜야 돼요. 어떤 메인 테마가 딱 시장에 노출돼야 그 안에서 단타도 하고 그 종목들이 확실하게 눌렸을 때 이런 구간에서 눌림 매매도 하고 정말 공략할 종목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시장의 특징을 보면 이렇게 고려시멘트처럼 강한 종목이 거의 보이지가 않고 있어요. 이런 종목들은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단타를 치고 나오지 못했으면, 빠르게 신속하게 단타를 치고 나오지 못했으면 그 이후에는 이미 너무 많이 오른 상태라서 매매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원래는요, 이런 종목들이 자주 출현하면서 시간대별로 계속해서 눌림을 공략할 종목들은 계속해서 출현하고 돌파 종목도 많이 나오고 그러는데, 현재는 극소수의 종목만 이렇게 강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니면 장 초반에 갭을 띄우던가. 그래서 아마 단타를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지금 시장은 이전 시장보다 좀 재미없는 시장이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당연히 매매 횟수를 줄이고 어느 정도 우리가 쉬려는 마인드는 있어야 돼요. 지금 제가 저번 주부터 계속해서 강조해온 것이 뭐냐면, 지금 시장은 어차피 지나간다. 지금 시장이 지나가면 원래 하루에도 막 두세 개씩, 네다섯 개씩 나왔던 어떤 급등 종목들, 주도 종목들이 출현하니까 그런 종목들이 나올 때부터 우리가 매매해서 수익을 보고 나온다. 그렇게 하면 된다라고 계속해서 강조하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계속해서 주도 테마, 이 시장을 이끌어갈 만한 테마가 뚜렷하게 보이지 않는다면 여러분들께서도 굳이 달려들 필요는 없어요.
정말 여러분들이 장초반부터 이런 고려시멘트 같은 이 전고점을 돌파할 때 이런 구간 보이시죠? 이런 박스권의 상단 구간 돌파할 때 정확하게 포착해서 이런 구간에서 먹고 나온 게 아니라면 그 이후에는 딱 테마가 뚜렷하게 보이지 않으니까 쉬는 거예요. 무작정 매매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쉬려고 하는 거예요. 간혹 가다가 매매할 게 없는데도 그냥 어쨌든 내 계좌에 어떤 종목이 있어야 불안하지 않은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지금 시장의 특징이 메인 테마가 없다라는 거예요. 윤석열 관련 종목들이 중간중간 이렇게 튀어오르고 있지만 그 외에 윤석열 테마가 죽으면 조용해지면 시장도 조용해진다는 걸 우리가 계속해서 느끼잖아요. 지금 현재 지수도 옆으로 빌빌거리고 있는 상태이고 정말 단타를 잘하시는 분들은 이 대한전선 이런 구간에서 먹고 나왔겠죠. 그리고 개별 종목인 백금 TNA 이런 종목에서도 단타를 하셨을 거예요. 정말 선수분들은. 하지만 초보자분들은 이 백금 TNA라는 종목이 재료가 노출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테마가 엮인 상태이지 않기 때문에 섣불리 매매하기가 어려웠을 거예요. 물론 이 종목이라는 거에 주식이라는 게 테마가 무조건 있어야만 상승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재료와 그리고 이 상승한 이유가 명분이 더 정확하면, 명분이 더 명확하게 드러나면 매매하기가 쉬운 거는 사실인 거죠. 하지만 이슈 없이 이렇게 올라가는 개별 종목에서는 초보자분들이 괜히 따라 들어갔다가 이렇게 물리곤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개별 종목에서 섣불리 매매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주도 테마가 나올 때까지 좀 기다려보는 거예요. 기다리는 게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하지만 이것도 훈련이에요. 없을 땐 안 하는 거. 정말 여기서 먹고 나왔으면 좋겠지만 이걸 놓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놓쳤으면 그 아쉬움만 가지고 내동에 빠지지 마시고 내일도 있지, 또 내일도 있지, 그런 마인드로 좀 기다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한 번씩 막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반짝 급등하는 종목들은 보여요. 하지만 이게 연속적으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승하는 게 아니라 단발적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너무 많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그렇고 단발적으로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물론 일봉의 차트상 지금 급등이 나오기가 힘든 상태이긴 맞지만 이렇게 단발적으로 올라갔다 떨어지는 경우가 너무 많단 말이죠. 단발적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은 주도 테마가 확실한 모습을 보여줬을 때, 정체를 드러냈을 때 그때부터 공략해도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단타만이 꼭 해결 방법은 아니죠. 지금은 단타 입장에서 지금 말씀을 드렸지만 이 시간 가운데서도 지금 우리가 지켜볼 만한 어떤 스윙 종목들이 있어요. 풍강이라든지 그리고 덱스터라든지 이런 종목들은 우리가 스윙으로도 어느 정도 계속해서 관찰해서 추적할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단타만이 꼭 답은 아니니까 이런 시장에서도 스윙 종목을 발굴해보면 여러분들의 실력이 더욱더 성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서는 단타인들은 좀 조심을 하시고요. 이럴 때 한번 스윙 공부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